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주에 있는 무이숲이라는 카페에 찾아왔는데요. 이곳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자연 풍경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. 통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엄청 넘치고 여주에 이런 카페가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. 들어가는 입구의 길에도 보면 다 양쪽으로 이렇게 잔디밭이 있어서 카페보다는 갤러리 같은 느낌이 정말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무이숲이라는 카페입니다. 이곳에 좀 특별한 상업 공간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찾아와 봤는데요. 어떤 공간인지 한번 같이 찾아볼까요? 또 이곳에 유명한 빵이 있대요. 빵도 함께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와, 규모가 상당하네요. 상당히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카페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도서관이 또 있나 봐요. 이곳에 오시는 고객님들이 다 책을 빌려서 읽을 수 있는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어요. 조명 하나하나에도 되게 신경을 쓴 게 보여요. 또 저희가 아까 상업 공간의 특별함을 찾아보기로 했잖아요. 그 특별함은 바로 이 바닥 공간인 것 같아요. 짠! 지금 보시면 마루인데요. 보통 카페나 상업 공간에는 마루 시공을 많이 하지 않는 편인 것 같은데 특별하게 이런 마루를 시공해서 따뜻함과 이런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아요. 또 여기가 지금 책을 빌려서 읽고 하는 곳인데 이런 곳에 이제 딱 마루를 깔아놓다 보니까 좀 더 따뜻하고 이곳을 이용할 때 편안함을 주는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마루를 시공한 것 같습니다. 자리 하나하나가 다 갤러리 같은 느낌인데 바닥재가 나무라서 그런지 되게 따뜻함을 주는 것 같아요.
또 요즘에 약간 컨셉에 잘 맞는 스타일로 보시면 이렇게 좋은 자리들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이것도 마루 같은데요? 응? 여기도 또 마루로 시공이 되어져 있는데요. 약간 포인트로 좀 어두운 저희 마루를 시공해 놓은 것 같아요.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제가 아까 들어오기 전에 풍경이 너무 좋다고 했는데 여기는 이 개방감이 정말 통 유리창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디를 봐도 이런 자연 풍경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네요. 여기 너무 따뜻한 공간이 한 군데 잘 되어 있는데요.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공간은 바로 여기. 여름에 와도 또 가을에, 겨울에 와도 앉고 싶은 자리일 것 같아요. 위에 보시면 유리창으로 이렇게 자연을 느끼면서 이렇게 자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들과 함께 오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아기 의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확실히 마루가 공간의 따뜻함을 더 많이 느끼게 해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상업 공간에 마루가 시공되는 거는 흔치는 않은데 이 카페에 마루를 시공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푸르메 재단의 기획팀 최보각 간사고요. 이 무이숲 PM을 맡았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와, 푸르메 재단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푸르메 재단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, 푸르메 재단은 2005년에 설립되었고요. 장애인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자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열심히 달리고 있는 그런 재단입니다.
어쩐지 제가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되게 따뜻한 공간인 게 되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.
어,
제가 여기 둘러보니까 좀 특별하게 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던데요.
네,
보통 카페에는 마루를 시공을 많이 하지 않는데 이런 상업 공간에 마루를 특별하게 시공하게 된 계기가 있으셨어요?
네. 저희 취지 자체도 그렇고 좀 따뜻하고 편히 쉬고 갈 수 있는 다양한 문화들이 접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인테리어의 처음 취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마루라는 상업적인 시설에 잘 안 사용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너무 따뜻하고 좋은 이미지가 있었기에 저희는 인테리어 대표님의 추천으로 또 사용하게 되었습니다.
아, 네. 혹시 저희 구정마루라는 브랜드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?
이번에 연락받고 처음 알았습니다.
아, <laughs> 맞아요.
지금 마루에 크게 관심이 없었어가지고.
그러실 수 있죠. 저 인테리어에 이제 관심을 가지시는 소비자분들이 보통 알게 되고, 처음에 딱 구정마루 이름 들으면, 어?
네. 네.
구정마루? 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.
인테리어 대표님은 유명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간사님, 혹시 이렇게 마루가 시공되어 있는 것을 보고 소비자분들의 반응이 혹시 어떠셨어요?
처음에 인테리어 단계에서 마루가 깔렸을 때 마루와 다른 인테리어를 접목시킬 수 있다 해서 여기 보이시는 이 창도 원래는 계획에 없던 인테리어였는데 마루를 보고 시공을 시작했던 그런 계획이고요.
아,
앞쪽에서도 빈백들에 앉아서 이제 앞쪽을 볼 수 있는 저희 무이숲의 아주 핫한 그런 존이 있는데 거기도 마루가 깔리고 이 좌식 테이블에도 마루가 깔리니까 고객님들이 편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.
아, 네. 뭔가 따뜻한 공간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던 공간이 된 거죠.
네, 네네, 네네네.
제가 안 그래도 여기 공간 아까 보면서 이 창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근데 이게 특별하게 마루를 시공하면서 공간을 만들게 된 거죠.
네네네.
와, 어쩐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특별하게. 아, 감사합니다.
네, 개방감도 너무 좋고 자연적인 분위기가 또 마루랑 너무 잘 어울려서 좀 자연 친화적인 공간?
네네네.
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네.
네, 그럼 끝으로 혹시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?
무이숲은 매일 당일 생산 당일 판매로 베이커리를 판매하고 있고, 무이숲 라떼 그리고 앞에 푸르메 소셜팜에서 직접 키운 방울토마토를 이용한 방울토마토 주스 등 다양한 맛있는 음료와 베이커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들 놀러 오시고 저희 푸르메 재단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